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국제개발협력, 특히 국제개발협력을 하는 코이카라고 하는 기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에서의 개발협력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디에이라고 하는 음, 그러한 형태가 있죠. 그리고 이것을 양자간, 그러니까 한 나라와 한 나라끼리 하는 것, 다자간, 국제기구라든지 이런 데 통해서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지금 유상적인, 그러니까 차관이라든지 이런 형태는 기획재정부라고 하는 기관에서 이디씨에프라고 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대외경제협력기금법이라고 하는 법에 근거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우리가 주로 얘기하는 국제개발협력과 관련돼서는 외교부 산하에 코이카라고 하는 기관을 만들어서 무상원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국제개발협력기본법에 근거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유상과 무상이 있을 수 있는데, 주로 우리가 공공외교랑 얘기하는 것은 무상원조, 외교부의 코이카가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알아보는 것입니다. 지금 뭐 오디에이 사업의 한국에서의 추진 체계는 말씀드린 이디씨에프 유상과 코이카 무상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코이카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이카가 뭐 하는 기관이냐 하는 것은 결국은 설립 목적에 나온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개발도상국들의 빈곤 감소, 삶의 질 향상, 그리고 다양한 욕구들을 돕고자, 지원하고자, 기여하고자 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특별히 중시되는 전략적인 과제들이 있습니다. 전략적인 목표들이 있고요. 이 전략적 목표가 사실상 한국의 오디에이, 한국의 코이카라는 기관이 다른 나라와 좀 더 구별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대표적으로 국제사회와 발을 맞추기 위해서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 유엔에서 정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 익숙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것과 함께 다양한 다른 목표들을 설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제는 시기적으로 변모하겠죠. 그러니까 이천십 년과 이천십오 년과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년과 약간씩 변모를 하기 때문에 좀씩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전략적인 목표에 있어서는 크게 변동이 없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지금 지속 가능 발전이라고 하는 내용을 전체적인 목표 중에서 중요한 목표로 지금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새천년 개발 목표라는 것 들어보셨나요? 엠디지에스라고 하는데요. Millennium Development Goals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엠디지에스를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 년 구월에 전 세계 백팔십구 개국의 정상들이 유엔에서 만나서 새천년을 위한 새천년 선언, 새천년 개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인류 공동의 목표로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한 국가가 아니라 전 세계가, 인류가 공동으로 뭘 할 것이냐 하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계속되어 온 개발협력들에 관련된 논의들을 결산해서 제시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이루어졌던 이 엠디지에스, 이것은 또 에스디라고 하죠. 에스디지라고 나중에 발전하게 되는데요. 지속가능 발전이라고 한 것과 연결됩니다. 지속가능 발전, 한국어로도 어, 이렇게 썼습니다만은 Sustainable Development라고 영어로 얘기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에스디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개념이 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자연과 공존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환경과 공존하면서도라고도 바꿀 수가 있겠죠. 인구 증가와 경제 성장 속에 파생되는 전 지구적인 문제를 해결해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구라고 하는 환경, 그 속에서 인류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거기서 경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전 세계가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나온 것이 지속 가능 발전이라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유엔 인간 환경회의에서 환경, 사회경제적 쟁점인 빈곤, 저개발 간의 상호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것은 계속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이어지고 있죠. 지금 이천이십 년에 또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다양한 논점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용어에 있어서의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자연과 환경과 공존하면서 인류의 경제성장을 어떻게, 발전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에스지라고 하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이에스지 경영, 기업의 이에스지, 이에스지와 국제관계, 이에스지를 중시한다. 이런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라고 하는 용어의 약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환경을 고려한 사회 속에서의 지배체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은 똑같이 결국은 환경을 고려해서 기업 활동을 하는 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주고, 그렇게 하지 않는 곳에는 벌점을 주는, 그리고 이 이에스지 경영이 소비자들의 구매에도 영향을 미치고 국제사회에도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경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생각 자체가 점점점 발전했다는 것이죠. 팔십 년대 환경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 발전이라고 하는 것과 환경보호라고 하는 것 속에서의 균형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지속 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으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지속 가능 발전이 목표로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설명했던 엠디지에스에서 에스디지에스로 변모한다. 지속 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것이 왜 원조랑 관련이 되느냐? 선진국들의 원조기구 오이시디 내의 디에이씨는 이천일 년도에 빈곤 감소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 빈곤 감소하는 것이 원조에서의 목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유엔의 기구인 유엔 발전계획이라고 하죠. 유엔디피에서는 이 하나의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십이억 이상의 인구가, 육십억 인구 중에요. 육십오억이 됐건 뭐 시기에 따라 다르겠죠. 십이억 이상의 인구가 하루 일 달러 미만의 절대 빈곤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억 인구가 기아선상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전 세계 육십억이라고 한다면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억 인구가 사실상 먹고 사는 문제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결여되어 있는, 빈곤에 있는 국가들과 인류와 같이 지속성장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속가능 개발 목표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일 번부터 시작해서 십칠 번까지 큰 목표들이 있고요. 각각의 목표에는 하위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구월에 미국에서 칠십 차 유엔 총회가 이제 열렸고요. 여기서 발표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발표가 됐고 십오 년 안에 이 열일곱 개 목표를 달성하자. 그리고 열일곱 개 목표는 백육십구 개의 세부 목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 년 안에 달성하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지속 가능하면서도 전 세계를 포용하는 경제성장, 전 지구적 목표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럼 이 지속가능 개발 목표가 왜, 왜 중요하냐? 국제개발협력에 있어서의 전 세계적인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목표에서 한국도 예외일 수는 없겠죠. 한국이 오이시디, 디에이씨에 들어서 추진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것을 받아들여서 또 한국 나름대로의 목표를 세운 것입니다. 그 목표라는 것이 국가별 협력 사업, 양자적인 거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글로벌 연수 사업, 다자적인 거죠. 혁신적인 개발협력 사업, 또 국가뿐만 아니라 시민사회랑 연결되는 사업, 아예 모든 것을 배제하고 인도적인 것에 초점을 맞춘 사업, 국제기구랑 같이 하는 사업, 국제질병퇴치기금 사업, 뭐 코로나 같은 것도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속 가능 개발 목표 달성에 기여하는 개발협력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것을 통해서 한국 나름대로의 에스디지에스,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은 기여 공공외교의 한 중요한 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이카에서는 이러한 성과들을 위해서 다양한 인식 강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우리가 코이카의 홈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어, 이 다양하게 활-, 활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국에서의 개발협력 또는 무상원조 같은 것은 코이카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코이카의 중심적 사업은 전 세계적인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목표에 맞춰서 재구성돼서 한국에서의 기여 공공외교의 방향성이 설정돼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